안녕하세요. 대충 박사입니다. 다다의 육아일기. <laughs> 오늘은 토요일이고요. 유나랑 하루 종일 집에 같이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Hello. <laughs> 이제 안녕하세요. 적어도 <laughs> 잼잼 손을 쥐었다 폈다로 지금 유나의 목소리가 조금 약간 걸걸한 느낌이 조금 나죠? 그래서 지금 유심히 보고 있어요. 또 걱정이 돼가지고 또 가래 끓는 소리가 나려고 그러면은 참 괜찮은 듯 안 괜찮은 듯 참 어렵습니다. 지금 약 끓은 지 며칠이 지났죠? 한 3일 지났나? 유나의 몸이 이겨내야 되는데 이거 못 이겨내면은 또 약 써야 되는 거고, 아프면서 면역력이 좋아지는 거겠지만 너무 자주 그러니까 걱정이 됩니다. 아이고. 오늘은 정부에서 지침이 나와서 어린이집에 아이를 보내려면 부모 중 한 명이 코로나 검사를 받아야 된다고 해서 선별진료소 가서 검사를 받고 왔습니다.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갔다 왔는데 1시간을 줄을 서 있다가 이번에가 세 번째 검사였는데 와, 코를 미친 듯이 쑤셔대더라고요. <laughs> 미친 듯이 어마어마하게 오랫동안 지금까지 아픈 것 같아요. 기존에 두 번도 아파서 눈물이 찔끔 나왔었는데 오늘은 와, 이제 눈물이 콸콸콸 쏟아지더라고요. <laughs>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을 보고 와, 진짜 저 사람들은 진짜 개고생한다 생각이 들더라고요. 하루 종일 그냥 보호복 입고 서가지고 날도 더워 죽겠는데, 지금 끄릉끄릉 소리가 분명히 나죠? 집에 있는 장난감 청진기를 이용해서 한번 들어보든지 해야 되겠습니다.
참 유나를 보면 잘 놀아요. 항상 항상 컨디션이 좋아. 그치? 항상 컨디션이 좋은데 폐 쪽에 자꾸 문제가 생기니까 큰일이네요. 저도 뭐 어렸을 때 배 항상 아팠고 항상 감기 달고 살았었지만 에휴, 아프지 말아야 돼, 유나야. 이거 보세요. 목소리에서 약간 걸걸한 소리가 나. 왜? 왜? <laughs> 왜? 왜? 에이구, 청소 좀 해야 되겠다. 깨! 깨! 이제 아직 혼자 걸어 다니진 못하지만 기어 다니면서 이것저것 다 만지고 다닙니다. 휴대폰이 망가져가지고 새 휴대폰을 구매를 했는데 그 속에 있던 사진들이나 뭐 그런 것들이 다 같이 날아가 버려갖고 메인보드가 날아가 버려서 복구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뭐 사설업체를 가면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럼 가격이 너무 비싸져서, 그래서 어린이집에서 그동안 찍었던 사진들을 보면서 다운로드를 받았는데 아, 너무 이뻐. 그리고 부모들이 애가 커가는 걸 아쉬워한다라는 게 저도 조금 뭔 느낌인지 알겠더라고요. 지금 아주 이뻐요. 아주 이쁜 얼굴인데 또 갓난 아기 때는 또 갓난 아기 때만의 그 매력적인 <laughs> 모습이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이고, 아빠가 걱정된다니까 초음파 소리를 한번 내주네요. <laughs> 근데 콧물이 좀 있는 것 같은데, 콧물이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. 이겨내야 돼, 유나야. 어이? 이겨내야 돼. <laughs> 갤럭시 S21 발열이 있다 그러더니 발열이 좀 있나 보네요. 진짜 뜨끈뜨끈한데요. 그럼 오늘 떠들기는 또 여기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뿅.